안녕하세요. 예보관리포트 기상청 예보분석관 최윤미입니다. 무더위가 연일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제주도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주말 동안의 폭염과 강수 전망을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부근 기압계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파란색 영역은 북태평양 고기압을, 주황색 영역은 티베트 고기압을 나타낸 것인데요. 우리나라 상공의 고온다습한 북태평양 고기압과 그 위로 고온 건조한 티베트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공기가 계속해서 뜨겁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고기압권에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일사효과가 더해져 매우 무덥겠고 밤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대만 부근에는 제칠 호 태풍 프란시스코에서 약화될 열대저압부와 오늘 열대저압부로 약화될 예정인 제팔 호 태풍 꼬마이가 위치하며 하나의 순환을 이루고 있는데요. 이 열대저압부 영역과 우리나라를 덮고 있는 고기압 사이에서 기압 경도력이 차차 강해지면서 초록색으로 표시된 남동풍의 하층 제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제주도는 이 고온다습한 남동풍이 지형에 부딪히며 비바람이 불고 해상에는 매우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오후부터 모레 오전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지형 효과가 더해지는 산지에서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내리겠습니다. 풍랑특보가 발효된 제주도 해상과 서해 남부 먼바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고 제주도 해안과 전남 해안, 경남 남해안에는 너울이 강하게 유입되겠습니다. 칠말 팔초 휴가철을 맞아 바닷가로 많이 놀러 가실 텐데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경보가 발효된 가운데 당분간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내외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여기에 대기 하층에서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남동풍이 불면서 산맥을 넘어 서쪽으로 이동하여 서쪽 지역은 더욱 덥겠습니다. 지금까지 예보관 리포트였습니다.